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강릉에서 낚시하고 있는 윈고입니다. 자, 오늘은 네, 국민포인트죠. 강릉 남항진의 기수역 쪽으로 강도다리 탐사 한번 와봤습니다. 아, 현장에 도착했더니까 예, 입구 쪽에 낚시하시는 부부 조사님도 계시고 저쪽에 보시면은 토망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예. 이 건너편에도 아, 두 팀 정도 계시고 저기는 또 텐트 한 동 계시네요. 야, 오늘 뭐 강도다리가 나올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수온은 조금 떨어진 것 같은데 예, 오늘 현장에서 염장지렁이 사용해 가지고 강도다리 탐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고 예, 오늘 사용하는 로드는 예, 다이와 프라임서프 이십칠 다시 사오공입니다. 릴은 액티브 케스트 천육십, 아, 원줄은 합사입니다. 합사, 아, 이 사합에 이호짜리일 거예요. 사합에 이호짜리 육백 미터 아, 감았어요. 그리고 채비는 윈고 자작채비 이 단 채비입니다. 오늘 스나이퍼 랩터, 바늘은 진우 칠 호, 목줄은 카본라인 오 호입니다. 이 단 채비 또 사용해가지고 열심히 또 강도다리 도전 한번 해볼게요. 좀 이따가 뵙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넘겨보자. 어, 도다리, 도다리. 자, 자, 봐봐. 어, 도다리, 도다리. 어, 도다리가 땡기니까 따라왔어. 어, 살짝 의심하니까 뭔가 토독 치더라고요. 아, 이건 물고 있다. 아, 걸었어. 이건 도다리. 예. 이거 황어면 확 맺힌다, 나 진짜. 이건 백 퍼센트 도다리여야 돼. 예. 어, 사이즈 괜찮은 도다리여야 돼. 아, 삼자. 그렇지. 그렇지. 와, 사이즈 좋다, 형님들. 한 마리 나왔습니다, 형님들. 사이즈 한 삼자 정도 되겠는데. 예. 자, 와서 받아 먹었다. 음. 자, 이거 나오잖아. 어, 사이즈 좋다. 어. 그치. 자, 이거 봐봐. 사이즈 좋다. 자, 좋습니다, 형님들. 예. 아, 한 마리. 어, <laughs> 어, 사이즈 좋다, 그치? 어, 자, 어, 사이즈 괜찮은 거 한 마리. 요 킵 할게요, 형님들. 일단은, 예. 어, 사이즈 측정하고 킵 할게요.
한 삼 자, 삼 자 넘겠는데. 아니, 삼 자, 사 자는 안 되고, 예. 삼 자. 와, 따라와서 먹었어. 와, 사이즈 좋다. 어. 황어 두 마리 후에, 예, 강도다리 한 삼십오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나왔네요. 예. 자, 보관할게요. 아, 사이즈 괜찮습니다. 자, 강도다리 일수 보관. 자, 몇 마리 한번 더 잡을게요. 어, 살살 톡 던지는 거 보이지? 어우, 도다리 또 나온다. 우와, <laughs> 도다리 나왔다. <laughs> 어, 요번에 뭐 사이즈는 아까보다 작은데 그래도 어, 황어 칠수, 도다리 두 수째. 와, 어, 사이즈는 한 이십오 정도 되네요. 예. 어, 염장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하나. 어, 일단 보관했다가 나중에 방생하더라도 일단 보관할게요. 두 마리째. 황어 일곱 마리 잡았어요. 자, 아, 나는 어, 삼십오, 어, 한 마리, 이십오, 두 마리 킵입니다. 어, 잡을 수 있으면 몇 마리 한번 더 잡을게요. 아, 물고 있잖아. 어, 이거는 도다리거든. 어, 전형적인 도다리 입지. 예. 그렇지. 걸었어. 아, 황어나? 아씨. 이거 도다리면은, 이거 도다리면 사이즈 엄청 큰 거야. 도다리나? 도다리. 와, 쌍거리다. 아니, 도다리 쌍거리가 나왔어, 형님들. 오, 나이다. 자, 도다리 쌍거리. 어, 한 이십오 되는 사이즈 한 마리. 그리고 쬐깐한 거 한 마리. 예. 쌍거리입니다, 쌍거리. 자, 쌍거리. 어, 이 안에 작은 거는 일단 방생하고, 얘는 일단 킵했다가 나중에 방생하든가 할게요. 자, 세 마리째, 야는. 자, 세 마리째. 어, 두 마리, 세 마리. 어. 자, 그리고 야는, 아, 작아. 야는 깻잎, 깻잎. 어, 깻잎보다 좀 더 크네. 야는 목줄 잘라가지고, 아, 자, 니는, 아, 작아. 어, 쉥 하고 왔습니다. 자, 몇 마리 더 잡을게요. 여기.
자, 유튜브 형님들, 아, 강도다리 오수째. 어, 사이즈는 한 이십, 한 오, 육 정도 어, 됩니다. 아, 야는 생지 먹고 나왔어. 생지렁이. 일단은 잘라가지고 보관할게요. 자, 자, 여기 세 마리 맞나요? 세 마리 있나? 네 마리 있나? 세 마리? 자, 네 마리. 아, 잡을 수 있으면은 더 잡아보겠습니다. 도다, 음, 도다리 씨알은 작은데 이렇게 쌍거리 나왔다. 어, 어, 다 방생할게요. 황어 십수째, 도다리 요거까지 하면은 육수인가 그렇게, 육수, 육수인가 그럴 거예요. 어, 방생할게요. 자, 도다리, 예, 잘가. 어, 황어, 황어도, 예, 황어도 이거 뭐, 자, 황어도, 아, 아, 잘가. 아, 이거 물 들어와서 안 되겠다. 뒤로 로드 백 좀 할게요. 예. 아, 유튜브 형님들, 아, 강도다리가 일곱 마리째가 나왔는데, 예. <laughs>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배 쪽, 예. 눈이 없잖아, 그쵸? 어, 배 쪽도 이렇게 생기고, 어, 등 쪽, 예. 어, 등 쪽도 이렇게 생겼어. 여기, 여기, 어, 눈은 여기 있고, 예. 어, 일단은, 예. 어, 보관할게요. 일곱 마리째 나왔습니다. 예. 음, 바늘을 깊이 먹었나? 아, 예, 바늘 깊이 먹었네. 아, 잘라가지고 보관할게요. 예. 자, 이 보관이 다섯 마리째인가? 예, 네 마리째인가? 다섯 마리째인가? 어, 일단은, 예, 여기 세 마리가 네 마리가 있습니다. 다섯 마리째. 자, 일단 보관. 예. 어, 몇 마리 한번 더 잡을게요. 예. 자, 유튜브 형님들, 강릉 남항진에서, 예, 강도다리 팔수째. 아, 야도 뭐 좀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여기 배 쪽, 예. 여기 등 쪽, 예. 사이즈는 한 이십칠 정도 됩니다. 어, 야도 일단은 킵할게요. 예. 자, 바늘 깊이 먹었고, 예, 잘라서 보관할게요. 예. 자, 여기에 네 마리인가 다섯 마리, 어, 여섯 마리째나, 예. 어, 여섯 마리째 같아요. 예. 일단은, 어, 잡을 수 있으면은 몇 마리 한번 더 잡을게요. 예. 물 한번 갈아야 되나? 예. 어.
투. 어. 자, 요즘 형님들의 오늘 황어 십일 수 도다리 쬐깐한 것까지 해가지고 구수가 나왔네요. 예. 어. 야는 잘라가지고 바로 방생할게요. 예. 자, 잘라가지고, 자, 한 사 자 돼서 보자. 아, 잘 가. 음. 자, 갔습니다. 예. 자, 형님들, 예. 오늘, 예, 강릉의 국민포인트죠. 예. 강릉 남항진, 예, 핫포인트, 예. 강도다리 핫포인트에 와가지고, 예. 오늘도 원투 낚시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아, 오늘 잡은 조과는, 예, 총 강도다리가, 예, 구수, 그리고 황어가 십일 수입니다. 예. 총 이십 수. <laughs> 어, 어, 그리고, 예, 도다리 삼 수는 방생을 하고, 예, 여섯 마리는 킵을 했습니다. 예. 오늘 잡은 조과 한번 보시죠. 자, 오늘 잡은 조과 한번 봅시다. 예. 아, 아까도 말, 말했듯이, 예, 총 구수 중에 세 마리 방생하고 여섯 마리 킵했거든요. 예. 어, 요것도 뭐 방생하고 들어갈 겁니다. 자, 일단은, 예, 아, 한 마리. 아, 한 마리. 자, 두 마리. 세 마리. 자, 네 마리. 이거 제일 큰 거다. 어, 네 마리. 자, 다섯 마리. 자, 여섯 마리, 형님들. 아, 오늘 잡은 조가, 예, 총 팔 수, 아, 총 구 수 중 세 마리 방생하고, 예, 오늘, 어, 여섯 마리 킵했습니다. 얘도 뭐 방생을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형님들. 예. 자, 방생할게요. 자, 어, 얘는 무늬가 좀 이상해. 어, 그치. 어, 일단은, 예. 자, 얘도, 자, 잘 가. 한 마리 방생. 예. 자, 두 마리. 예. 자, 니도, 자, 잘 가. 두 마리 방생. 예. 자, 세 마리. 예. 자, 니도 잘 가. 세 마리째 방생. 자, 네 마리. 예. 자, 니도, 예. 잘 가. 자, 네 마리 방생. 예. 자, 다섯 마리. 예. 아, 다섯 마리째. 자, 니도 잘 가라. 어, 잘 가고. 예. 자, 제일 큰 거, 예. 어, 삼십오. 예. 니도, 어. 니도 잘 가. 자, 잘 가.
아, 잘가. 자, 형님들, 예. 오늘도 뭐, 예, 강릉 남항진 기수역에 와가지고 재밌게 또 낚시하다 들어갑니다. 이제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예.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들어가겠습니다.